여러분이 살아온 공부, 밤새면서 공부하고 막 점수 받고 어떨 땐 잘 받고 못 받고 했던 모든 삶이 예수였다면 여러분 삶은요, 내가 A를 받았던 B 플러스를 받았던 C를 받았던 상관없이 뭐 어떻게 해, 내가 IQ가 두 자리인데 C 받아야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어떤 잘한 사람은요, 그냥 하루 만에 공부하고 A 받아요. 일주일 내내 공부해도 B 플러스밖에 못 받는 사람이 있어요. 뭐 so what? 그러나 결과가 A냐 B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이 예수의 중심이었다면 결코 그 삶 속에서도 내가 B를 받았어도 나는 후회 없어요. 그러나 예수가 아니었다면 그 인생은 분명히 후회하는 인생이 됩니다. 여러분의 삶의 중심은 무엇입니까? Is it yes? Is it Jesus or is you? 뭡니까? 예수가 빠진 크리스천의 삶은 가짜입니다. 그것이 아무리 진짜와 비슷해도 가짜는 가짜입니다. 아디다스가 아니라 아디도스일 뿐이고요, 구찌가 아니라 고치고, 롤렉스가 아니라 롤락스일 뿐이에요. 다 가짜예요. 저도 바지 하나 있습니다. 저는 아디도스라고 안 써있고요, 순간적으로 보면 몰라요. 아디아스라고 써있어요. D자랑 A자랑 비슷하죠. 꼭 꼭대기만 쫙 잘라내면 A가 돼요. D자를 딱 쓰고 꼭대기 딱 잘라내면 그거 A예요. 그래서 저는 아디아스 입고 다녀요. 사람들이 순간적으로 보면 아디다스인 줄 알아. 근데 아디아스야. 여러분, 아무리 비슷해도요, 가짜는 가짜예요. 가짜는 가짜예요. 폴로도요, 옛날에 그랬어요. 언뜻 보면 말이 이렇게 뛰어다니고 있어요. 그런데 발이 세 개야. 여러분, 가짜는 가짜예요. 아무리 진짜처럼 만들어도 가짜는 가짜야. 여러분, 내가 아무리 진짜처럼 살아간다고 해도 중심에 예수가 없으면 미안합니다, 가짜예요. 예수가 중심에 있어야 진짜예요. 사도 바울의 삶은, 안디옥 교회의 삶은 바로 그랬기에, 지금 진짜인 예수가 있기에 지금 내가 A를 받냐 B를 받냐, 내가 지금 돈을 많이 벌었냐 돈을 많이 못 벌었냐, 내 인생이 이러냐 저러냐 상관없이 뒤를 돌아보지 않는, 후회하지 않는 인생의 삶을 살아간 모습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진짜가 되길 원합니다. 진짜로 살아가세요. 마지막 50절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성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핍박게 하여 그 지경에서 쫓아내니, 참 재밌는 사실이 뭐냐면요, 쫓아내는 사람, 어저께 저희들이 헌신자 미팅에서 목사님이 사탄을, 선교사님이 오셔서 30대 중반 서울대 졸업한 의사예요. 근데 선교사님이세요. 아우, 말을 정말, 제가 목사인데 거의 평신도야.
와, 목사보다 말 진짜 잘해. 막 그 말 표현의 그 내용이, 와, 어떻게 저걸 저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 막 나도 막 뒤에서 막 미안해요, 뒤집어졌어. 막 너무 웃겨갖고. 똑같은 얘기를 하는데 너무 재밌게 하면서도 강한 임팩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야, 그때 특히 그분이 표현했던 사탄, 아주 신실하신 사탄, 예, 사탄을 아주 그분이라고 표현하면서 오해하지 마세요. 그분은 아주 신실하대요. 질 거 뻔히 알면서도 최선 다해요. 이거 봐, 재미없잖아 내가 얘기하니까. 근데 그분 얘기는 진짜 재밌었어. 그분은 진짜 재밌게 얘기하고서 막 웃었는데 내가 똑같은 신실 얘기하는데 하나도 안 웃겨. 내가 봐도 안 웃겨. 예? 아, 그렇다고 뭐 우울증 빠지고 그러진 않아. 예. 내 자신을 알아요, 내가. 그냥 나의 모습으로. 그런데요, 사탄이 가장 정말 신실하게 하는 게 뭐냐면요, 한 번 공격할 때 집요하게 공격한다는 거예요. 세밀하게 공격한다는 거예요. 아주 신실하게 공격한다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그래요. 그냥 자기가 있었던 도시 떠났으면 그냥 아유 저 자식들 다시 도시 안 왔으면 좋겠다 이러면 끝났는데, 다른 도시까지 사람들 데리고 원정 와서 공격해요. 14장에 가면은요, 또 원정 와서 공격하는 정도가 아니라 돌을 쳐서 바울을 죽입니다. 아주 집요해요. 도시마다 비행기 타고 가는 것도 아닌데 자기네 돈 들여서 집요하게 공격하기 위해서 끝까지 공격해요. 여러분, 이런 사람 무서운 거예요. 신실하게 방해하는 사람, 신실하게 끝까지 나 씹는 사람, 신실하게 저 사람 끝까지 미워하는 사람, 이거 무서운 거예요. 그런 사탄이 그래요. 이게 사탄의 그 캐릭터예요. 그런데요, 핍박해 그 중에서 쫓겨냈는데도 50절, 51절, 51절, 50절 말씀이 뭐예요? 발을 털고 티끌을 털어내고 성령과 기쁨이 충만하여 가니라. 어떤 교회였어요? 반대를 두려워하는, 그런 핍박을 두려워하지 않는 교회였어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탄이 언제나 방법은 첫 번째는요, 두려움이에요. 이러다가 나 이러면 어떡하지? 이러다가 나 뭐 이거 못하면 어떡하지? 이러다가 내 인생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문제 생기면 어떡하지? 이사야서 43장 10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여러분, 안디옥 교회는 가장 중요한 것을 먼저 하나님께 드렸던 교회입니다. 그리고 금식과 기도의 예배로 비울 것과 채울 것을 알았던 교회고요. 하나님 나라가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이 있음을 알았던 교회고요. 편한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을 찾아다녔던 교회예요.
복음 전파의 때를 놓치지 않았던 교회였고요, 언제나 모든 일에 예수가 그 중심에 있었어요. 진짜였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위해 세상의 핍박과 반대를 두려워하지 않던 교회였어요. 그랬기에 안디옥 교회는 감히 뒤를 돌아보지 말라라고 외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티끌을 털어버리면서요, 기쁨과 성령이 충만한 모습으로 걸어갈 수 있는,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향해, 앞을 향해 전진해 나가는 그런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 하나님, 내가 그 안디옥 교회처럼 정말 모든 핍박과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오늘 사도행전 13장을 통해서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그 말씀처럼 바로 그런 교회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향해, 뒤돌아보지 않는 인생을 향해 오늘 예배 후에 저 문을 나설 때 하나님, 내가 뒤돌아보지 않는 인생으로 살아가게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고백하며, 그렇게 외치며, 그렇게 믿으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후회 없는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마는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그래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13장을 통해서 무려 7가지의 여러 아버지 그 안디옥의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도전해 주신 것, 우리의 가슴 속에 한 가지라도 온전히 품고 돌아갈 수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기도하오니 적어도 다음 주에 다시 올 때 한 주간 후회하지 않는 인생으로 전진하고 살아가다 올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옆 사람을 향해서 그렇게 얘기했죠. 너 뒤돌아보지 마라. 그리고 얘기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